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에녹서에 대해 공부해 볼 텐데 타락한 천사들 21명이 그 창세기 5장 15절을 보면 마할렐은 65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레르 시대에 나왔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느 시대에. 근데 그 맹세를 하는데 그 얘네들이 헐몬산 꼭대기에 내려와서 맹세를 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왜 헐몬산이라고 부르는 것은 배반자를 처벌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락한 천사들도 서로 처벌할 수가 있다고 그렇게 나와요. 근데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예수님이 나와요. 에녹서 예수님이. 예수님이 어떻게 나오냐면 예수님이 이제 타락한 천사들이 그 맹세가 그러니까 야레르 시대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타락한 천사들은 그 맹세가 이름이 아케인데 아케 그걸 미카엘의 손에 맡겨뒀는데 그 맹세의 비밀이면 땅이 이제 이게 비유들의 비밀이거든요. 비유들의 비밀 4장 비유들의 비밀 이제 15절에 나와요. 아케. 근데 여기 예수님도 나와요. 그러니까 타락한 천사들의 맹세에 의해서 뭐냐 물 위에 그 땅의 토대에 물 위가 세워졌고 바다가 창조되었으며 심연 일단 심연이 그 빠지면 거기에 나올 수 없는 그 깊은 구덩이를 심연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타락한 천사들이나 그 귀신들도 그 빠지면 나올 수 없는 심연 그것도 만들어졌고 뭐 해와 달 그것도 만들어졌고 근데 그 맹세에 의해서 세상이 창조가 됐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나오냐면 그 비유들의 비밀 거기 4장 16절에는 이것은 아케의 맹세의 비밀이며 그들의 그 맹세에 힘입어 강해진다. 그로 인하여 하늘이 창조되기 이전부터 영원히 높은 곳에 위치하게 되었다. 그에 따라 땅의 토대가 물 위에 세워졌고 사람이 발자취가 없는 산속에서 세상에 창조될 때부터 영원까지 깨끗한 물이 흘러나오게 되었다. 그리고 예수님이 나와요. 예수님 24절에는 예수님이 나와요. 뭐냐면 인자가 영광의 보좌에 앉자 그에게 심판하는 권한이 주어졌다. 그는 죄인들과 이 세상을 미혹하게 한 자들을 땅의 표면에서 없애고 멸절하였다. 인자 예수님이라는 안 나오고 예수님이 자기를 인자라고 하잖아요. The Son of Man, the Son of Man. 인자 예수님에 대해 나와요. 인자가 영광의 보좌에 앉자, 그 인자가 보좌에 앉게 되는 것은 십자가를 지게 되는 거죠. 아기 예수 때는 십자가를 지지 못했고, 어린이 예수 때도 못 지고, 목수일할 때도 못 지고, 노가대일 같은 거, 십자가를 지고 나서 부활하실 때 이제 영광의 보좌에 앉았다고 하잖아요, 예수님이. 인자가 영광의 보좌에 앉자 그에게 심판하는 권한이 주어졌다. 그는 죄인들과 이 세상을 미혹하게 한 자들을 땅의 표면에서 없애고 멸절하였다.